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티비의 조금숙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구본형 작가의 깊은 인생이란 책을 가지고, 이 깊은 인생이란 책을 가지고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본형 작가의 이 깊은 인생이란 책은요, 음, 여덟, 일곱 가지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평범한 삶이 아주 특별한 삶으로 바뀌는 일곱 가지 이야기 중에서 제가 조금, 어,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그 간디의 이야기를, 음, 오늘 함께 하고자 합니다. 이 첫 번째 이야기, 일곱 가지 이야기 중에서, 어, 첫 번째 이야기는 우연이 운명이 된 이야기입니다. 저도 평소에 간디가 평범한 변호사에서 어떻게 그렇게 위대한 지도자로 바뀌게 되었는지, 그러니까 하나의 사건, 기차역에서 있었다는 사건 이야기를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어, 이 책에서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때 간디의 심정까지도 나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고 싶어서 이제 이 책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음, 마리츠버그 역에서 기적의 정차 간디 편이고요. 우연히 운명이 된 이야기다. 간디를 마리츠버그 역에서, 어, 간디는 마리츠버그 역에서 거센 하룻밤 때문에 시시한 변호사에서, 시시한 변호사에서 위대한 지도자로 바뀌게 된다. 누구에게나 마리츠버그 역과 같은 도약의 순간이 찾아오는데, 자, 그러면 한번 그 간디의 시점에서 한번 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가 마리츠버그 역에 도착했다. 밤 아홉 시였다. 한 백인 승객이 열차 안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나를 보았다. 나를 보자 당황하는 듯 했다. 그는 밖으로 나가 두 명의 역무원을 데리고 들어왔다. 아무도 내게 말을 걸지 않았다. 또 한 역무원이 들어왔다. 그가 내게 말했다. 너 이쪽으로 와. 너는 하차로 가. 나는 그를 쳐다보았다. 가지고 있던 일등실 차표를 꺼내 보여주었다. 나는 일, 일등실 차표를 가지고 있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다시 말한다. 하차로 가. 잘 들어요. 나는 더반에서 일등, 일등실에 탔고 앞으로도 일등실로 갈 생각이요. 역무원은 조금 당황한 것 같았다. 그러나 곧 완강해져서 좀 더 거칠게 말했다. 안 돼, 내려. 당당, 당장 내리지 않으면 경찰이 끌어내게 하겠다. 경찰이 끌어내리게 하시오. 내 발로는 내리지 않을 테니까. 결국 경찰이 왔고요. 그는 내 팔을 잡고 떠밀었다. 나는 끌려 내려왔다. 내 짐도 내려왔다. 나는 하차로 가는 것을 거부했다. 기차는 나를 남겨두고 떠났다. 대합실에 앉았다. 손가방은 내 옆에 있었지만 다른 점은 어디 간, 다른, 다른 짐은 어디 갔는지 알 수 없었다. 외투는 집 안에 있었지만 가져다 달라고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들은 또 나를 모욕할 것이다. 모욕이 두려웠다. 대합실에는 등불 하나 켜져 있지 않았다. 나는 추워서 몹시 떨었다. 필사적으로 나의 의무에 대해 생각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늘 나와의 대화가 필요했다. 난 변호사야. 내 권리도 보호할 수 없다면 누구의 권리도 보호할 수 없어. 그러면 권리를 위해 싸워야 할까? 아니면 이대로 되돌아가야 할까? 그래, 굴욕을 당해도 견디자. 프리토리아에 도착해서 재판을 마치고 인도로 돌아가자. 중도에 돌아가는 것은 사내가 할 행동이 아니야. 이 고난은 표면적인 거야. 깊게 뿌리내린 인종편견이라는 업병의 징후뿐이야. 내게는 힘이, 힘이 있어. 이 뿌리 깊은 병을 제거할 힘 말이야. 이 힘을 쓸 때 고난은 스스로 견뎌내야 해. 고난에 항거해야 해. 나는 그 밤의 추위를 견뎌냈다. 그리고 다음 열차를 어떻게든 프리토리아로 가기로 했다. 이튿날 아침 나는 총지배인 앞으로 장문의 항의 전보를 쳤고 어, 나를 남아프리카로 부른 부유한 상인 다다 압둘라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다. 총지배인은 부하들이 한 짓을 변호하면서도 역장에게 지시하여 나를 무사히 보내주겠다고 약속했다. 밤이 되자 열차가 도착했고 그곳에는 나를 위한 자리가 준비되어 있었다. 나는 그 열차를 타고 찰스타운에 도착했다. 그런데 그는 찰스타운에서도 수모를 겪었고요. 음, 그리고 거기서 또 싸워야 할까 어, 갈등에 휩싸이고 어, 세 시간쯤 또 연결해서 보면요. 세 시간이 어, 지났을 점 백인 차장이 담배를 피우고 싶은지 밖으로 나와 내가 앉아있던 의자에 앉으려고 했고요. 그는 더러운 마대 하나를 발판에 던지며 간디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봐, 너는 여기 앉아있어. 마부염 내 자리에는 내가 앉을 테니. 나는 이 모욕은 참지 않으리라 생각했다. 그래서 두려웠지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성객인 나를 이곳에 앉혔지만 나는 그 굴욕을 견뎠소. 내 좌석은 마차 안에 있는데도 말이요. 나를 발밑 더러운 마대 위에 앉히면서 하지만 난 당신 발밑에 앉지 않을 것이오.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주먹이 날아왔고 그 백인 차장은 음, 내 팔을 잡고 끌이, 끌어내리려 했고 어, 간디는 손잡이를 잡고 손이 부러지더라도 놓지 않으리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그리고 주먹으로 온갖 욕설을 퍼부으면서 백인 차장이 어, 간디를 때렸고요. 그는 신음조차 내지 않았습니다. 보다 못한 성객 몇 사람이 안으로 들어와 앉게 하라고 말했고 그 백인 차장은 절대로 안 되지요 라고 말했습니다.
간디는 가슴이 두근거렸고요. 살아서 목적지에 닿을 수 있을지조차 불안해했습니다. 내가 두렵지만, 간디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두렵지만 싸움을 계속한 것은 나를 위해서만은 아니었다. 나는 인도인 전체가 당하는 부당한 대우에 맞서고 있다는 신성한 사명감에 빠져드는 듯 했고요. 드디어 그가 탄 마차가 요하네스버그에 도착했고 그는 다시 간디는 일등실을 요구했습니다. 어, 그러자 담당자는 왜 간디가 일등실을 집요하게 고집하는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것 같았고, 이 나라는 당신을 위한 나라가 아니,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일등실에 타서 갈 수 없어요. 여기는 더 차별이 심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간디는 걱정 마시오. 내가 한번 구해보겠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먼저 역장에게 편지를 보내고 그 편지에 법정 변호사이며 언제나 일등실 차편으로 여행하고 있다고 알리고요. 음, 나는 프로코트에 넥타이를 메고 정장을 한 다음 역장을 만나러 갔다. 그리고 역장 앞에 그 말을 꺼내놓고 일등실 표를 요구했다. 간디 생각에 정장은 말보다 훨씬 강한 설득력을 가지고 돈은 모든 것의 대변자이며 좋은 옷과 그만한 힘이 셌다. 역장이 어 이제 이런 간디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보내, 편지를 보낸 사람이군요. 당신의 입장을 이해하고 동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혹시 일등석 자리에 앉게 되지 못하더라도 철도회사를 고소하지 말아달라는 이야기를 하면서요. 어, 역장은 일등실 차표를 내주고 이제 차, 그렇게 해서 일등실에 앉았는데 차장이 이제 검표를 하러 올라오면서 간디를 보고 불쾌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반말로 이야기합니다. 일등, 삼등실로 가. 그리고 일등실 승차권을 보여주었더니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삼등실로 가. 그 일등실에는 영국인 승객 한 사람만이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승객이 차장을 꾸짖었습니다. 왜 그 신사를 괴롭히는 거요? 일등실 표를 가지고 있지 않소? 그 신사와 같이 있어도 나는 아무렇지 않소. 그러더니 그 승객은 이제 간디를 보며 안심하고 그대로 계시오. 차장이 투덜거리며 음, 갔고 밤 아홉 시에 기차는 프리토리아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프리토리아에 도착한 나는 동족들을 모으고 부당한 대우에 대처하기 위해 그들을 규합하고 어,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서 음, 인도인도 옷차림이 적절하다면 일등실이나 이등실에서 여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해합이 바로 일개 변호사였던 간디가 정치적인 지도자로 전환한 첫 순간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죠. 그 후 나는 내가 걷게 된 정치운동의 사명이 바로 마리츠버그의 기차역에서 시작되었다고 어, 수리하곤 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미래에만 민감한 한 젊고 어설픈 변호사에서 인도인의 권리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고요. 생각이 한 차원 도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마리차복의 그 추운 하룻밤이 우연한 사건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고요. 다른 사람에겐 우연이고 당하면 얼른 잊어버려야 하는 불쾌한 사건에 지나지 않았을지도 모르지만 그때 그 우연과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어, 간디가요. 그리고 일등실 표를 가지고 있고 그러므로 일등실에 앉아 여행할 수 있으며 내가 알고 있는 법은 그것이 당연한 나의 권리라는 것을 지지해 주었다. 따라서 나는 이것을 세상에 주장할 수 있으며 결국 내가 이기리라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간디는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내가 변호사가 아니었다면 이 우연은 내 운명의 서곡이 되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굳이 모욕과 구타를 당하면서까지 일등실 여행에 집착하지 않았을 것이고 나 역시 부당한 대우를 다른 동족들처럼 얼른 잊어야 할 일로 간주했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준비가 되었을 때 우연은 비로소 필연적 운명이 될 수 있었고 어, 나는 정치가의 세계로 쏘아 올려졌다. 변호사 간디에서 정치가 간디로, 그리하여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 하나로 나아갈 수 있었다. 그것이 내 운명이 된 것이다. 그리고 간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단 이 길로 들어서니 열리지 않았던 문들이 열리고 모든 것이 기다리고 있던 것처럼 진행되었다. 간디처럼 우연히 운명이 된 이 이야기, 이 우연의 상황을 인생의 도약으로 삼으려면 결국 우리도 어떻게 될까요? 어, 인생의 도약으로, 우연의 상황을 인생의 도약으로 삼으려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말이 저는 음, 제일 조금 기억에 남는 구절이고요. 누구든 이렇게 그 우연히 운명이 되는 커다란 사건과 마주할 수 있는데요. 우리도 어, 간디처럼 위대한 지도자를 꿈꾼다든지 위대한 지도자까지는 아니더라도 먼저 우리 개개인의 인생에서 이렇게 우연히 운명이 되는 여러분이 굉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인물이 또는 그런 음, 사람이 될 수 있는 일들은 얼마든지 어, 우리 인생에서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음, 이 우연의 상황을 우리 인생의 새로운 도약으로 삼으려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함께 이렇게 어, 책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을 하는 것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음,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 티비였습니다.